난 그리고 개인적으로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던전들도 좀 리뉴얼 해줬으면 좋겠다 싶거든요. 일단은 엄청 아쉬운 게 흑요중 유적지가 사라져서 아예 없어져 버린 게 좀 아쉬워요. 그거 옛날에 그루프 완전 탈 던파급 컨텐츠였는데 아마 지금 많은 분들 다 모르실 거예요.
알리샤 도시를.
여기 문 있죠. 원래는 여기가 열려 있었거든요. 물론 배치가 여기가 아니었었지만 대전일 때 흑요중 유적지라고 하이모랑 알리샤 아덴으로 입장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있었어요. 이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개인적으로 아깝다고 생각하는 컨텐츠여서 퀄리티 엄청 좋아서는. 맞아, 입장재료가 흑효였었지. 요거. 이렇게 요일별로 입장하는 던전이었었거든요. 신전 입구, 미궁, 그리고 신전 중심부. 트레저 헌터가 보물 사냥꾼이라는 뜻이잖아요. 그거의 컨셉에 맞게 보물 사냥하는 살짝 그런 컨셉이었는데, 근데 이런 거 보면 와 재밌겠다 싶잖아요. 근데 이런 함정이 존나 어이없는 게 그냥 미드로 쭉 달리면은 어떠한 함정에도 걸리지 않아. <laughs> 그냥 있으나 마나야. 너무 어이가 없어서. 어우, 극혐. 와. 이거를 만들어 놓고 버린 게 좀 아쉬워요. 진짜 탈 던파급 퀄리티거든요, 그루프가. 패턴도 엄청 어렵고 페이지가 4페이지까지 있었거든요. 와, 거의 마수 던전급. 솔직히 마수보다 그루프가 훨씬 잘 만들었지. 좀 아쉬웠어요. 그리고 그루프가 또 좋은 게 뭐냐면, 물론 모든 유저가 먹지는 못했지만 이때 당시 필리르 시리즈가 엄청 비쌌거든요. 안톨레이드가 마지막 시절이어서 꺼지지 않는 화염, 차고 넘치는 분노, 냉철한 판단. 특히 이게 엄청 비쌌어요. 막 3억 막 이렇게 했었는데 매물이 없는데 가격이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화석탈크 유저들한테 완전 개꿀템이어서 막 뭐지? 가격이 계속 치솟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루프가 낮은 확률로 이런 거 줬었어요. 그래서 가끔 이거 먹으면 딱 득템 성지감 오지고 대박치는 맛도 있어가지고 좋았었는데, 근데 이게 지금은 아예 삭제돼가지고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어요. 지금 이기에서 나오는데 그건 이플리우스라는 이름으로 바꿔서 나왔는데 패턴 노잼이고 그냥 툭 치면 뒤져가지고 이런 걸 차라리 좀 재밌게 만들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거랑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아마 유저분들한테는 잊혀진 컨텐츠지만 말 그대로 잊혀진 컨텐츠가 있어요. 잊혀진 땅이라고. 이거 <laughs> 근데 이거 제가 던파 키리 약속과 믿음 때 접고 나서 복귀했을 때 재밌게 했던 컨텐츠가 안톤 레이드도 재밌게 했었지만 이거 엄청 재밌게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주안페르로 항해일지라고 이 컨텐츠가 처음 나왔을 때 이거를 리뉴얼해서 나중에 재밌게 만들겠다 이런 공지사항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개발자 코멘트가 있었는데 그게 나온 지 지금 몇 년이 지난 것 같은데 아직도 감감무소식이거든요. 그래서 좀 아쉬워요. 보면 던전 구성은 재밌어요. 어떤 컨텐츠냐면 주안 페레로랑 이것저것 조사하면서 보물 캐는 거거든요. 봐봐요. 또 이런 깨알 같은 뭔가 힌트 같은 게 있어요. 이거 보면 땅에 자국 떨어져 있죠. 이거 쫓아가면 어떤 길, 히든 길 같은 거 있는데 이렇게 네임드 잡으면 열쇠를 하나 얻고 보물상자가 나와요. 그럼 그 열쇠로 이 보물상자를 열면 이렇게 아이템이 나오거든요. 가끔 좋은 아이템이 나와요. 또 이거를 보스를 잡으면 더 좋은 아이템이 나오는데 또 이게 지금 보면 낮이냐 밤이냐에 따라 또 입장할 수 있는 던전이 다르거든요. 이런 스토리, 아니 이런 컨셉 괜찮다고 보는데 맵 이것저것 이동하면서 이렇게 몬스터 안 잡아도 이동할 수 있거든요. 얘 구해주면 선착장으로 와달라고 하는데 이거 옛날에 개꿀잼이었는데 아쉽다 이거. 선착장 가면 이렇게 소용돌이 나와요. 이쪽으로 오라고 하고 이거 타면 이렇게 히든 던전으로 딱 들어와요. 지금 제가 열쇠 4개 있죠. 그리고 뭐 전이 결정해가지고 또 재료 모으는 거 있는데 이것도 열쇠를 모아서 어떻게 하냐면 추적자라는 쫓아다니는 얘도 있고 여기 보면 보스가 이렇게 히든 던전이 있거든요. 얘를 잡으면 뭐 이런 알 수 없는 감시자의 탑 문제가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 가끔 황금색 그 보물상자를 떨구거든요. 보스 잡으면. 그거를 열쇠로 열어가지고 더 좋은 아이템 파밍하고 이러거든요. 맵 돌아다니면서. 그리고 보스 다 잡고 감시자의 탑이라고 방금 전에 고블린 있죠. 걔가 나오는 히든 완전 보스 딱 있는데 거기 들어가가지고 잡고.
뜨거운 맛을 보여주마.
이 남은 30분 동안 쭉 돌아가면서 그냥 복귀할 수도 있고. 제가 이거 진짜 재밌게 했었는데 이 컨셉이 저는 엄청 참신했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보물상자 열어가지고 파밍하는 거. 뭔가 흑요정 유적지를 이렇게 만들었으면 엄청 재밌었을 것 같아. 이렇게 맵 그냥 몬스터 안 잡아도 자유롭게 넘어가는 식으로 만들고 완전 어렵게. 그리고 그놈의 도트 좀 씨발 제발 좀 재탕 좀 하지 말고. 이 거북이 새끼 와 진짜 옛날에 루프탑 나왔을 때 수년 전에 나왔던 건데 이거를 또 재탕해가지고 좀 참신하게 만들었으면. 트레저 헌터가 방금 전에 보물 사냥꾼이라고 했잖아요. 돌아다니다가 그루프 만나가지고 딱 죽이고 이상한 그 뭐지? 그 흑요정 유적지에 있었던 뭐 여러가지 참신한 함정 같은 거 있죠. 아니면 메이플에 인내에서 뭐 그런 거 뭐 아이디어 써도 되고 막 함정 같은 거 피해가지고 이렇게 보물상자 찾아서 열쇠 모아서 열어가지고 가끔 엄청 비싼 아이템 뭐 카드나 뭐 아니면은 뭐 그런 거 먹어가지고 성취감도 있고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 재밌었을 것 같은데. <laughs> 새로 생긴 컨텐츠냐고요? 아유, 아니에요. 원래 있던 건데. 가이스타드는 쓰레기 됐는데 저 거북이는 아직 현역이라고요. 그러네. 흑요정 유적지랑 잊혀진 땅을 딱 조합했으면은 엄청 걸작 컨텐츠 나왔을 것 같아. 그루프라는 몬스터가 또 엄청 좋았었는데 아쉬워요. 그루프 퀄리티가 엄청 좋았었는데. 흑요정 유적지 그거 맵 보면은 또 컨셉이 엄청나게 좋거든요. 일러스트가 완전 이쁘던데 이거 봐봐요. 이거 맵 보이시죠? 좀 미로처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재밌었을 텐데. 뭔가 저는 좀 아쉬운 게, 아, 오늘 다 했네, 내일 또 하고 싶다, 이런 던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요즘에는 아 씨발 오늘 드디어 끝났다, 아 내일도 해야 돼, 아 족같네, 이런 컨텐츠밖에 없어서 아쉬워요. 제가 처음 복귀했을 때 잊혀진 땅은 진짜 재밌게 했었거든요. 이게 하루에 한 번밖에 못 가는데 오늘 끝났네, 아 내일 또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의 유일한 컨텐츠였어요. 레이드 제외하고. 그리고 난이도가 너무 허벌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옛날처럼 난이도 세분화 같은 거 있어서 초보 유저도 어느 정도 갈 수 있고 완전 최상위 스펙 유저도 가가지고 비틀면서 좀 할 수 있게, 그만큼 당연히 난이도가 높으면 값진 보상을 주고 이렇게 하면 좋았을 텐데, 좋을 텐데, 던파는 대충 컨텐츠 하나 찍어놓고 그냥 개허벌로 만들어가지고 많은 유저들이 가게 하려는 그런 의도는 정말 좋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너무 쉽다 보니까 또 너무 쉬우면 도트 재탕하고 재미없게 만들어요. 그래서 좀 숙제가 되는 경향이 심하거든요. 그렇죠. 옛날에는 경험치 올리는 것도 중요한 컨텐츠여서 지금처럼 만렙을 빠르게 찍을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괜찮은 컨텐츠였는데, 지금 보면 현혹의 탑에서 그 뭐지? 숨겨진 뭐 탑 비밀의 방 뭐 이런 거 입장하잖아요. 아니면 조한페르로 여기 있죠. 여기 내성 들어가면 가끔 토끼 나오죠. 잠깐만 봐봐요. 맵 보면 도트 보이시죠? 와 씨발 보물이 엄청나게 가득할 것 같아? 그런데 레전더리 소울 하나. 응게이드. 이 도트를 방금 전에 잊혀진 땅 있죠? 그런 곳에 좀 쓰면 안 되나? 흑요정 유적지 이런 거 해가지고 이 던전을 씨발 토끼 한 마리밖에 없어. 너무 아까운 것 같아. 네오플 가서 취직해서 만드는 게 빠를 거라고요. 너무 뭔가 안타까워요 이런 거.
당신도 제
던파는 재밌는 컨텐츠 버리고 노잼 컨텐츠 우려먹는 거 존나 달인인 것 같아. 막상 재밌는 컨텐츠는 꽤 많이 있었는데 그냥 다 버려버리고 아니면 방치하던지 노잼 되기. 포송이요? 아, 그거는 골드 버그 때문에 없어진 걸로 아는데, 이거는 저번에도 말했던 거지만 혹시 쿠룬달이란 지역 아시는 분 있어요? 쿠룬달 여기 아시는 분 없죠? 아무도 몰라요. 옛날에 페이지 주었을 때는 네이트람 파수꾼 인기 엄청 많았었는데 이거 시스템 골드 회수되는 거 막는다고 끝없는 영혼으로 바꾸고 나서는 아무도 안 가거든요. 효율 떨어져가지고. 이거 퀄리티 보면 개우지거든요. 막말로 이거 삭제한 다음에 갑자기 내면은 사람들이 도트 새로 찍었다고 좋아할걸요? 왜냐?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보면은 봐봐, 또 싹 다 재탕이야. 얘네 하늘성에 나오는 또 그냥 골렘 이런 애 재탕이고. 보면 존나 세 보이죠? 와, 생긴 것만 보면 프레이 이시스가 최종인지 얘가 최종 컨텐츠인지 모르겠어. 이렇게 비행석 떨구고 이거 먹어가지고 보스방에 가져가고. 생긴 것만 보면 거의 와우 불의 정령 라그나로스 개 쌈 뺨치는 급. 불의 세례를 받아라. 그냥 거의 싸대기 치는 급인데 방금 전에 빙석 가지고 와서 그걸로 주위에는 불 녹인 거거든요. 이런 기믹도 나름 참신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봐봐요. 근데 생긴 거는 개쎄 보이는데 하는 거 존나 없어. 그냥 계속 가만히만 있어. 나는 바보다. 나는 바보다. 봐봐, 존나 족밥이야. 뭐야 이게 도대체. 이런 거 보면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없어. 자, 그리고 성지 쿠룬차도 이것도 봐볼게요. 여기도 처음 나왔을 땐 드래곤 던전 5만 광고를 다 때렸거든요. 그림자 지나가는 거 보이시죠? 방금. 그림자 지나가고 보석 떨구는 게 이 보스방에 있는 보스가 지나가면서 떨구는 거거든요. 마치 로터스의 둥지 지나갈 때 로터스가 맵에서 쳐다보면서 막 촉수 튀어나오고 그러잖아요. 그런 기믹이랑 비슷하게 생각하면 돼요. 막 가다가 이렇게 브레스 품고 팔로 한번 슈 훑고 지나가거든요. 맞아. 보면 좆도 없는데 시간만 오지게 오래 걸려. <laughs> 아우 노잼. 아우 노잼. 봐봐요. 들어가봐요. 들어가 보면 <laughs> 거의 그냥 카일레이드, 던파에서 카인이라는 세네가 있었는데 얘가 카인인가? 이런 느낌 들 정도거든요. 근데 너무 방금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 보셨죠? 좀 종이 연극 같아. 뭔가 좀 더 역동적으로 움직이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원래 이거 파티원이 때려가지고 구해줘야 되거든요. 아니면은 죽을 때까지 계속 그냥 갇혀있거든요. 금시사 트리트라보다 수십 배는 세 보이죠.
그리고 뭔가 소리가 없어. 그냥 소리가 없이 그냥 움직이기만 해. 너무 허전해. 드래곤 포효하는 소리 이런 것도 나야 되는데, 그리고 응 평타한데 뭔가 이런 거 좀 아쉽다고 해야 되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네, 알렉산드라 패턴이네. 좀 재밌는 컨텐츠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아, 오늘도 해야 되네. 아, 내일도 남았네. 이게 아니라, 아, 오늘 벌써 다 했네. 아, 내일도 하고 싶다. 이런 컨텐츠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